쉬지 않고 숲길을 달려간 할락궁이는 백리가 지나서야 흰 사슴을 잡아 등에 올라탈 수 있었습니다. 아무리 기다려도 할락궁이가 돌아오지 않자 자연장자는 할락궁이의 진짜 목적을 뒤늦게 알아차리게 되었고 하루에 백리를 달릴 수 있는 백리둥이 개를 풀어 할락궁이를 잡아오라 명령했습니다. 자신을 잡으려 달려오는 백리둥이를 발견한 할락궁이는 메밀범벅 한 덩이를 던져주었고 그것을 먹은 백리둥이는 입이 너무 짜고 매워서 물을 찾아 백리 밖에 있는 우물로 달려갔습니다. 할락궁이는 이 틈을 타서 천리를 더 달려갔습니다. 자연장자는 포기하지 않고 하루에 천리를 달리는 천리둥이 개를 풀어 할락궁이를 잡아오라고 명령했고 천리둥이도 할락궁이의 메밀범벅을 받아먹고는 우물을 찾아 천리 밖으로 달려갔습니다. 할락궁이는 이 틈을 타서 만리를 더 달려갔습니다. 자연장자는 마지막으로 하루에 만리를 달릴 수 있는 만리둥이 개를 풀어 할락궁이를 잡아오라 명령했습니다. 만리둥이가 메밀범벅을 받아먹고는 만리 밖에 있는 우물을 찾아 달려가는 틈을 이용해 할락궁이는 몇 만리를 더 도망쳐 자연장자의 추격을 뿌리칠 수 있었습니다. 흰 사슴을 놓아준 할락궁이는 길을 걷다가 슬피 우는 까마귀 일곱 마리를 보게 되었습니다. 까마귀들의 슬픈 울음소리를 들은 할락궁이는 까마귀들이 왜 슬퍼하는지 그리고 자신이 어떻게 도울 수 있을지 궁금했습니다. 까마귀들아, 너희는 왜 이리도 슬피 울고 있느냐?
저희는 옥황상제님께 벌을 받아 이곳을 떠날 수가 없으니 먹이를 구할 방법이 없어 배가 고파 이렇게 울고 있습니다.
배가 고파 울고 있다는 까마귀들을 위해 할락궁이는 땅을 파고 물과 풀을 헤치며 벌레를 일곱 말 모아 까마귀들에게 선물로 주었습니다. 많은 벌레를 받은 까마귀들은 기쁨에 차 감사의 노래를 불렀습니다. 할락궁이는 배가 불러 기뻐하는 까마귀들에게 서천 꽃밭으로 가는 길을 물었고 까마귀들은 이렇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이 길을 따라가면 선녀 세 사람이 울고 있을 것입니다. 선녀들에게 다음 길을 물어보십시오.
까마귀의 말대로 길을 가던 할락궁이는 곧 슬프게 우는 선녀 세 명을 만났습니다. 선녀들은 옥황상제의 명령으로 약수를 담아가던 중 물동이를 깨뜨려 걱정에 빠져 있었습니다. 선녀들이 어려움을 털어놓자 할락궁이는 물동이 조각을 주어 하나하나 맞추고 맞부리와 칡부리를 구해 단단히 묶어주었습니다. 그러고는 송진을 발라 물동이가 새지 않도록 만들어주었습니다. 할락궁이의 도움으로 선녀들은 옥황상제의 명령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물동이를 고쳐준 할락궁이가 서천꽃밭으로 가는 길을 물었고 선녀들은 한 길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이 길을 따라가면 얕은 물, 깊은 물, 더 깊은 물을 만나게 될 것인데 그 세 개의 물을 다 건너면 서천꽃밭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선녀들의 말대로 길을 따라 걷던 할락궁이는 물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얕은 물, 깊은 물, 더 깊은 물. 세 가지 물길을 모두 건넌 할락궁이는 마침내 서천꽃밭에 도착했습니다. 그곳엔 온 세상의 모든 꽃이 피어 있었고 아름다운 향기가 가득하여 할락궁이의 마음을 황홀하게 만들었습니다. 할락궁이는 서천꽃밭의 경이로움 속에서 마음 한편에 혼자 남겨진 어머니를 향한 깊은 그리움을 안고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함께 이 꽃밭을 봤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할락궁이는 꽃밭 가운데 연못을 지키고 있는 아름드리 수양버드 나무 위로 올라가 주변을 살피기 시작했습니다. 꽃감관인 아버지를 부르기 위한 방법으로 할락궁이는 연못에 자신의 피 한 방울을 떨어뜨려 물을 흐려지게 했습니다. 신들이 사는 세계에서 인간의 피는 부정하기 때문에 부정한 피가 섞여버린 신성한 연못의 물이 빠르게 말라버렸고, 이를 본 선녀들은 깜짝 놀라 꽃감관 사라도령에게 달려가 이 상황을 보고했습니다. 사라도령은 이 사실을 듣고 급히 연못을 찾아와 주변을 살피다 수양버드 나무 위에 있는 할락궁이를 발견하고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는 누구이며 이 신성한 장소에서 무엇을 하고 있느냐?
할락궁이는 자신이 찾아온 이유를 설명하며 자신이 원강아미의 아들임을 밝혔습니다. 사라도령은 할락궁이에게 원강아미에 대해 물었고 할락궁이는 어머니와 함께 했었던 지난날에 대해 들려주었습니다. 모든 말을 끝내고 할락궁이가 꺼낸 명주실과 얼레빗은 사라도령에게 원강아미에 대한 기억과 사랑을 되살려주었습니다. 증표를 본 사라도령은 이제야 자신의 아들을 제대로 알아보았고 서로를 안아주며 흘린 눈물에 비친 따스한 햇살은 두 사람의 재회의 순간을 빛내주었습니다. 사라도령은 할락궁이가 건너온 세 가지 물에 대한 진실을 알려주었고 할락궁이는 자신이 건너온 세 가지 물에 얽힌 어머니의 슬픈 사연을 듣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할락궁이가 서천꽃밭으로 들어올 때 건넌 세 가지 물은 자연장자에게 죽임을 당한 어머니의 원한이 서린 세 번의 눈물이었습니다. 진실을 알게 된 할락궁이는 어머니의 원수를 갚겠다고 결심했습니다.